3월 이벤트에서 생각보다 많은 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 특히나 맥 스튜디오는 가격이나 성능 면에서 보편적인 사용자에게 적합한 모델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당초 유출에서는 작은 맥북 시리즈, 그러니까 맥북 에어나 프로 13인치의 출시가 점쳐졌는데 아쉽게도 그 모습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 작은 맥북은 언제 출시할까요? 우선 저는 방송을 보면서 M1 울트라의 출시가 이뤄진 순간부터 이번 발표에서는 노트북의 발표는 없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우선 칩셋 자체의 물리적인 크기 때문에 비교적 조립 공간이 작은 맥북 에어나 13인치 프로는 출시하기 힘들어 보였습니다. 불행히도 그 예상은 들어맞았죠. 그리고 다음날 정보가 하나 나왔는데 밍치궈가 맥북 에어의 대략적인 사양과 출시 시기를 언급했습니다. 그는 이번 맥북 에어가 새로워지는 폼 팩터 그리고 더 다양한 색상을 적용해 출시할 것이라고 하면서 아이맥 24인치의 색상과 비슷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칩셋으로는 M1을 사용할 것이라고 했는데 기존의 맥북 에어의 칩셋이 M2로 변경될 것이라는 예측과 다른 의견이죠. 이에 밍치궈는 M1 칩셋이 맞으며 새롭게 개조된 M1 칩셋을 적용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이어 미니 LED는 적용되지 않을 것이라고 했고 출시 시기는 올해 2분기 혹은 3분기에 맥북 에어의 대량 생산이 시작될 거라는데 2, 3분기면 대략 여름 정도 되니 아마도 WWDC에서 발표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리고 이번 출시 때 M1 울트라의 출현과 맥 스튜디오의 출현은 조금 갑작스러웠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맥미니에 M2 칩셋을 적용하여 출시할 것이라는 예측이 완전히 빗나갔기 때문이죠. 하지만 일부 유출가들은 아직까지 맥미니의 M2 출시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이번 맥 스튜디오의 출현으로 인해 맥미니 자체가 없어질 것이라는 예측도 있지만 애플은 아직까지 맥미니에서 인텔 모델을 단종시키지 않았고 M2 맥미니는 이 인텔 맥 자리에 들어갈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크 거머는 M2에 대한 정보를 간단하게 남겼는데 8개의 CPU 코어를 사용하지만 좀 더 개선이 되고 10개 정도의 GPU 코어, 그리고 M1 프로는 12개의 CPU 코어 정도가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이는 macOS 몬터레이 최신 베타에서 정보를 찾았다고 하죠. M2 칩셋을 장착한 맥 미니는 5월이나 6월에 나올 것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번 발표 때 자세히 나오진 않았지만 현재 애플 홈페이지에 27인치 아이맥 판매가 끝나버렸습니다. 이번 맥 스튜디오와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출시로 인해 27인치 아이맥의 판매를 끝낸 것으로 보이는데요. M1 칩셋의 등장과 함께 대대적인 맥 컴퓨터의 개편이 진행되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당장 너무 비싸니 솔직히 관심이 좀 덜 가긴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시였습니다.